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뷔가 페루의 국영방송에 깜짝 소개가 되며 글로벌 매력남의 활약을 톡톡히 발휘하고 있습니다. 페루의 국영TV 채널 중 하나의 프로그램인 24 호러즈에 뷔가 깜짝 등장한 것인데요. 해당 방송에서는 뷔라고도 불리는 한국의 가수 김태형이 2020년 가장 잘생긴 K-팝 스타로 선정이 되었다며 뷔의 활약도 간략히 설명했습니다. 또한 2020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에서도 2위를 기록했다는 점을 언급하며 아시아계 남성으로는 최고 순위에 오른 사실도 소개했습니다. 매체는 또 뷔의 다양한 모습을 담은 영상들을 모아 함께 송출하고 수려한 외모와 춤 실력, 거대한 팬덤을 언급하기도 했으며 방탄소년단은 제63회 그래미 어워즈 후보에도 오르기도 한 탑 그룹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 중, 일을 넘어 미국, 유럽, 동남아시아 등 전 세계에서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는 뷔가 이제는 페루를 비롯해 남아프리카 지역에서까지 주목을 받으면서 인기 열풍을 이어나갈지 기대가 되는 대목이었는데요. 실제로 페루에서도 뷔의 영향력이 발휘되고 있어 눈길을 끈 바 있습니다. 얼마 전 12월 30일 뷔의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페루의 뷔 팬베이스 태영 페루는 지방자치단체 소속 어린이 지원센터인 스머프의 집에 장난감을 비롯해 필요한 물품들을 전달한 바 있습니다. 기부 소식을 알리면서 팬베이스 측에서는 뷔의 솔로곡인 이너차일드 가사 중 어린 날에 자신에게 건네는 위로와 희망적 메시지에 감명을 받아 이 일을 진행하게 되었으며 이곳의 어린아이들도 희망차고 밝은 생활을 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페루 아미 연합 역시 뷔의 생일을 축하하며 어린이들을 위한 선물을 전달했는데요. 페루에서도 불고 있는 K-팝 열풍에 박차를 가하고 선한 영향력까지 발휘해 활약하고 있는 뷔의 행보에 더욱더 큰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진짜 영향력이 엄청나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뷔가 국보급 비주얼과 함께 열정 가득한 라이브 무대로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훔쳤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지난 10일 진행된 제35회 골든디스크 어워즈 with 큐라프록스 음반 부문 시상식에서 인기상, 음반 부문 본상, 대상의 영예를 안게 되었는데요. 방탄소년단은 지난 9일 열린 음원 부문 본상까지 합쳐 이번 골든디스크 어워즈에서 4관왕에 올랐습니다. 이날 방탄소년단은 세 곡의 퍼포먼스를 선보였는데요. 온 무대에서 뷔는 완깐 헤어스타일에 화이트 수트를 입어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귀공자 같은 비주얼과 더불어 완벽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라이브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Life Goes On에서 뷔는 마음을 어루만지는 듯한 따뜻하고 달달한 목소리로 보는 이들의 귀를 사로잡았는데요. 특히 뷔의 안정감 있고 편안한 음색이 집중력을 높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뷔의 슬로우 잼 버전의 다이너마이트에서는 다소 소화하기 힘든 화려한 옐로우 수트를 착용했음에도 의상보다 화려한 얼굴과 피지컬, 압도적인 분위기로 무대를 가득 채우며 팬들의 환호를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뷔는 음반 대상 수상 소감으로 아미가 없는 곳에서 이렇게 말하기가 생각보다 어렵다. TV로 봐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아미에게 사랑한다고 2020년, 2021년 추억에 이렇게 멋진 상까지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다며 팬들에게 모든 공을 돌려 감동까지 안겨주었습니다. 이날 뷔는 네이버 연예 스포츠 섹션 뉴스토픽 6위에 방탄소년단 뷔로 이름을 올렸고 다음 네이버 메인 페이지에서도 등장하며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구글 검색에서도 뷔는 750% 증가 수치를 보이면서 골든디스크 관련 검색 급상승 토픽 1위에 일본 트위플 유명인 랭킹의 최고 순위인 3위, 그리고 김태형, 테스가 미국, 캐나다 각국의 실시간 트렌드에 오르는 등등 정말 뜨거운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건후가 뷔로 변신해 춤 실력을 뽐냈는데요. 지난 10일 방송된 KBS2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는 윌벤저스와 연우와 건후, 나은의 장기자랑 시간이 펼쳐졌는데요. 이날 방송에서 도경완 씨는 우리가 조금 더 친해질 수 있게 장기자랑 시간을 갖자고 제안했습니다. 장기자랑의 첫 주자로 나선 연우는 망설임 없이 무대에 섰는데요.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에 맞춰 연우와 건후는 각자 열심히 댄스 실력을 발휘했습니다. 특히 뷔의 다이너마이트 뮤직비디오 의상을 입은 건후가 팬들의 시선을 강탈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방탄소년단이 보이그룹 브랜드 평판 1위로 선정이 되었는데요. 한국기업평판연구소 측에서는 보이그룹 브랜드 평판 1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1위로 방탄소년단이 분석되었다고 지난 11일 전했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 측에서는 보이그룹 브랜드 평판 2021년 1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방탄소년단 브랜드가 1위를 기록했다. 방탄소년단 브랜드에서 링크 분석에서는 기록하다, 석권하다, 선정되다가 높게 분석이 되었다. 키워드 분석에서는 빌보드, 다이너마이트, Map of the Soul이 높게 분석이 되었다. 긍부정 분석 비율에서는 긍정 비율이 80% 이상으로 분석되었다며 브랜드 빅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특히 이번 평판은 방탄소년단의 브랜드 평판 지수가 압도적인 그래프를 그리며 골든디스크와 더불어 브랜드 지수가 확실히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